풀린나또입니다. 오늘은 콜롬비아 700 토치가 이제 암비와 조금 다른데 이 토치를 한번 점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발이를 황동으로 좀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. 이렇게 황동 우덕을 올리면 이쁘게 버너로 세팅이 되겠네요. 장터에서 구입을 해서 노즐침 수리하고 토치 정비하고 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토치 구조가 암비하고는 조금 다른데 이 팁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구멍을 크게 확공을 했습니다. 이 부분으로 라이터돌이 튀어서 불이 한 번에 붙도록. 콜롬비아하고 한라 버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부분을 한번 봐주시고 한번 잘 안 되시면 이렇게 한번 확공 한번 해보세요. 자, 그러면 펌핑하고 토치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펌핑은 가급적 최대로 좀 해주시고, 그래야 토치의 파란 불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해주시고 토치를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치가 굉장히 파란불이 나오죠. 또 라이터 이 부분에 구멍을 잘 맞추시면 라이터로 점화도 바로 가능하고요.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40분 정도, 40초 정도 이렇게 예열을 해주시면 됩니다. 굉장히 안정적인 토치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. 기름량이 많아서 한번 펌핑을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 아주 꽉 찬 파란 토치 불이 나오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돌려보고 점화를 한번 해볼까요?
노즐 침 청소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약불로 나오고요. 노즐 침 다시 강불로 펌핑을 추가로 좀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붉은 불이 보이는 것은 노즐이 편마모가 돼가지고 그쪽으로 석유 누출량이 많아가지고 빨간 불이 나오는 겁니다. 예, 그러면 이 버너에 예전에 공구했던 볼파이어 한번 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막고요. 이쪽 고리를 끼워서 안착을 해 주신 다음에 잠가 주시고, 불을 한번 붙였습니다. 불꽃을 보기 위해서 불을 잠깐 꺼보겠습니다. 도깨비 불이 아주 멋지게 나오고 있습니다. 요 불장난 자주 하시면 아주 좋은 현상 나오시는 거 아시죠? 어때요? 도깨비불 이쁘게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빨갛게 달궈질 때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도깨비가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. 금방이라도 도깨비 한 마리 나올 것 같은 분위기. 자, 이쁘죠? 불을 켜보겠습니다. 멋진 도깨비불 클린업했습니다.